네, 긴 연휴를 보내고 다시금 재개장한 시장. 오전장 동안 또 우리 투자자 여러분 몸 좀 푸셨을까요? 오전장까지만 하더라도 좀 눈치 보던 시장에 그래도 외국인과 기관의 동반 순매수가 유입되면서 코스피가 1%까지 상승폭을 확대하고 견조하게 오후장 들어서도 그 탄력을 유지해주고 있습니다. 상승으로 또 산뜻하게 10월장 문을 열었는데요. 본격적으로 4분기 시장에 대한 전략, 와우넷 박현상 파트너와 함께 이야기 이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연휴 잘 보내셨어요?
아, 예, 덕분에 잘 보내고 왔습니다.
네, 시장이 연휴를 보내고 왔는데 그래도 좀 걱정을 했거든요. 근데 다행히 외국인과 기관의 매수가 유입되면서 굉장히 견조한 흐름을 보이고 있습니다. 오늘의 상승을 좀 어떻게 보셨을까요? 오늘 외국인이 왜 사는 걸까요?
일단 나스닥 선물이 지금 플러스 1% 이상 되고 있기 때문에 기술주에 대한 조정이 내용이 좀 나왔었죠. 뭐냐면 예전에 소프트뱅크 손정의 회장의 콜옵션에 대한 부분 때문에 시장이 올랐었다라는 거였고, 이번에 그게 소프트뱅크의 손정의 회장인지 아닌지는 아직 확인을 해봐야겠지만 뭐 알파벳 기준으로 300억 규모의 그런 콜옵션이 되었다. 일단 시장에서 가장 안 좋게 생각하는 거는 불확실성이거든요. 근데 불확실성에 대한 부분이 시장에서 회자가 되었기 때문에 어느 정도 안도랠리가 나오는 것 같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고, 두 번째 같은 경우는 아시다시피 저희가 금요일이었죠.
네.
제가 금요일 오후에 추석 연휴 때 잘 쉬고 있었는데 갑자기 트럼프 대통령의 확진 소식이 나왔어요.
네. 그러니까요.
확진 소식이 나오면서 나스닥 선물이 거의 2%씩 빠졌고 했는데 막상 트럼프 대통령의 건강 상태는 나쁘지 않다라는 거. 이 금요일과 오늘 아침까지 사이의 시장의 반응은요, 앞으로 미국 시장의 대선 판도가 더 길어질 것이냐. 그러니까 트럼프가 아파서 대선이 길어질 수 있느냐, 일정이 연기될 수 있느냐, 이 부분이 핵심 포인트였는데 오늘 새벽에 자동차 타고 나타났죠.
네.
그러면은 일단은 일정에 대한 부분은 변하지 않을 것 같다. 일정을 보는 이유는 지금 미국 경제가 1차 부양책 이후에 새로운 부양책을 좀 생각을 하고 있는데 그 부양책을 빨리 통과시켜야 되는데 어찌됐든 대선 후보가 확정이 돼야 되거든요.
네.
그런 여러 가지 일정상의 불확실성을 가지고 지난 주말 사이에 좀 우리가 걱정을 했다면 오히려 그런 부분들 자체가 시장에서는 그러더라도 어느 정도 우리 예상대로 흘러갈 것 같다라는 부분이 나스닥 선물을 플러스로 내면서 우리 시장도 아침 10시까지 좀 헷갈렸거든요.
네.
그러다가 10시 이후부터는 다시 시장이 해볼 만하겠다라는 컨센서스가 형성됐다고 보고 있습니다. 예.
네. 지금 외국인의 그런 매수가 조금 더 연속성을 가져갈 수 있는 매수라고 보세요?
일단 지금 매수 같은 오늘 좀 외국인들이 들어온 종목들을 봤을 때 일단 뭐 화학 쪽이라든지 철강 이쪽이 좀 들어오는 중이거든요.
네.
근데 그 종목들을 매수했었던 이유, 물론 지난주 미국장으로 돌아서면은 기술주들은 큰 폭으로 빠지긴 했지만 막상 컨택 관련주들은 경기 회복 기대주, 인프라주들 같은 경우 올랐거든요.
그렇죠.
그 종목들이 오늘 우리 시장이랑 통용이 된다고 보면 돼요. 막상 삼성전자가 오전까지 빠지다가 11시부터 오른 것처럼 올라서 시장은 플러스가 강하게 냈지만 그런 외국인들의 매수세 자체는 어떻게 보면 지금은 그렇게 연속성의 가능성은 좀 적다.
네.
왜냐하면은 그 들어오는 업황들 자체가 아직까지는 코로나19 국면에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본격적인 개선세를 이루어기는 아직은 우리가 시그널로 보긴 좀 힘들거든요.
네. 아. 네.
그래서 지금 같은 경우는 뭐 좀 이따 말씀을 드리겠지만은 실적이 되는 개별주 위주로 매매를 하시는 게 일단 저는 가장 똘똘한 선택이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외국인의 수급에 대해서는 연속성에 대해서는 일단은 물음표가 찍히지만 어느 정도 지수가 상승이든 하방이든 모두 좀 제한적인 상황에서 정체되어 있을 때 결국엔 지수보다는 종목 중심으로 그것도 실적과 정책으로 조금 더 이슈가 있는 종목에 대한 대응이 필요하다라는 또 전략을 이야기해 주셨는데 그러면은 미국 기술주들이 일단 흔들렸다가 지금 나스닥 선물이 1% 가까이 오르거든요.
그렇죠. 네.
그러면 미국 기술주들의 변동성이 우리 시장에 미치는 영향은 좀 제한적이다라고 봐도 되나요?
일단 지금 같은 경우는 제한적일 가능성이 좀 있고요. 왜냐하면 아까 서두에 콜옵션 관련 말씀을 드린 것처럼 지금 막상 내용이 기술주들이 변동성이 심해진 이유는 콜옵션 때문이지만 그 변동성을 하방으로 계속 나올 수밖에 없었던 이유는 많이 올라서 그렇거든요.
근데 콜옵션만이었을까요? 저는 사실 그 기술주들, 미국의 성장주들이 흔들릴 때 바이든 후보에 대한 우세를 점치면서 사실 뭐 법인세 인상에 대한 우려라든지 그래서 많이 고평가되어 있고 올랐던 기술주들에 대한 변동성까지 좀 야기된 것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어서 바이든 후보의 우세가 계속 점쳐진다면 여기서 또 변동성이 더 나올 수 있는 거 아닌가 하는 우려는 좀 너무 나간 건가요?
막상 예, 그것까지 인정을 하는데 막상 바이든 후보에 대한 약진 자체가 했다면은 저희 3주 전에 있었던 나스닥에 대한 조정 같은 경우는 약간 좀 부담이 있을 수 있다는 거고, 그리고 어찌됐든 기술주들이 거기 빠지고 변동가 심해진 이유는 많이 올라서 그렇거든요.
음. 음. 네.
예, 많이 올랐는데 실적이 뒷받침되는 실적 발표 시즌이 이제 오고 있거든요. 그러면 시장의 컨센 대비해서 부합되는 수준까지만 맞춰가 된다면은 지금까지 경험적으로 나스닥이 많이 올랐다, 빠졌다, 올랐다, 빠졌다 하는데도 실적 시즌 되면 나스닥이 제 위치를 찾았어요. 일단 최근 2년 동안에는.
음. 네.
그래서 실적 발표 시즌 오는 것만큼 나스닥에 대한 조정은 일단 어느 정도는 뒤로 해봐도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는 거고, 그렇더라도 지금 시장에서 봤을 때 좀 중요한 얘기인데요.
음.
우리가 시총 12종목들을 쫙 열어보면은 그 종목들이 지금 오늘 현대차가 좀 지수를 이끌고 있고 뭐 삼성전자 요 정도인데 그동안에 2400포인트를 강하게 오르게 했었었던 뭐 네이버라든지 카카오, 삼성 SDI, LG화학 이런 종목들이 약하거든요.
네. 네.
최근에. 그것들이 그 종목들이 뒷받침이 되어야지 지수가 추가적인 upside가 있을 것 같다.
음.
그래서 결론적으로는 2250에서 2450권의 박스권을 좀 말씀을 드리고, 일단 2300 언더, 저번 주에 있었었던 2300 언더 빠지는 것 같은 경우는 그때부터는 결정적인 강력한 매수권이라도 보셔도 될 것 같습니다.
네.
예.
지금은 결국에는 딱 그 박스권 안에 갇혀있는 지수니까 종목 안에서 이제 트레이딩 전략인 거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지수보다는 정책주와 또 IT 부품주.
지난 시간에도 나오셔서 이제 BH를 또 관심주로 이야기해 주신 만큼 또 실적과 맞물려서 또 회복에 대한 기대가 있는 이쪽을 중심으로 종목에 대한 전략을 세워보자라고 이야기해 주셨으니까 자, 이제 하나하나 이야기를 나눠볼까요? 오늘 이제 강한 쪽부터 종목 이야기를 좀 살펴보도록 할게요. 미국 이제 대선에 대한 TV 토론회에서는 일단 조 바이든 후보의 판정승 그리고 트럼프 대통령의 이제 코로나 확진에 대한 이슈가 있으면서 전반적으로 이제 바이든 후보의 종목에 관심이 더 높아지는 것 같아요. 대표적으로 우리가 이제 인프라 라든지 그리고 신재생 에너지 쪽이 딱 오늘 오르고 있거든요.
그렇죠.
철강 기계와 함께 신재생 에너지. 먼저 신재생 에너지부터 이야기를 나눠볼까요?
네.
이쪽은 한화솔루션 제가 지난주에 믿어도 되나요? 했는데 잘 가고 있어요.
일단 뭐 경험적으로 제가 우길 때는 믿으셔도 됩니다. <laughs> 예.
<laughs> 지금도 여전히.
예, 지금도 지금 가격은 저평가된 구간이라고 말씀드리고요.
네. 이제 또 화학 부문도 같이 부각되는 것 같아요.
그렇죠. 그때 제가 말씀드린 거 기억해 보시면 한화솔루션이 니콜라 때문에 빠지긴 했지만은 태양광 부분이라든지 케미칼 부분 같은 경우는 실적이 엄청 좋아지고 있다. 그래서 니콜라 때문에 한화솔루션을 손절 쳐야 되겠다 하는 거는 주식을 진짜 못하는 사람들이다라고 말씀을 좀 드렸을 텐데 그 부분이 지금 오늘 주가로서 견인이 되고 있는 중이고요. 물론 주말 사이에 니콜라 주가도 20%가 오르긴 올랐습니다. 어찌됐든 신재생에너지, 태양광이라든지 풍력, 그리고 오늘은 수소가 그래 크게 움직이고 있지는 않지만은 태양광과 풍력 이 부분 같은 경우는 코리아만의 그린딜 정책이 아니고요.
네.
유럽이라든지 바이든 후보가 된다면은 태양광 쪽에서 따로 이제 그 태양광 모듈을 500만 개를 설치를 하겠다라든지 여태까지 계속 그런 공약들을 내세웠기 때문에 신재생에너지 쪽은요, 앞으로 우리가 실적 베이스가 보이지 않는 다른 종목군이 시장이 조금 어렵다 싶으면은 아마도 이쪽으로 종목이 더 쏠릴 거예요. 예. 그래서
그럼 이제 변동성이 완화된 거 맞네요.
변동성이 제가 지지난 한 3주 전쯤에 매매는 스탑해야 된다라고 이렇게 말씀드렸는데 그때는 대부분의 종목들이 증권사에서 추정하는 1년치 목표가를 한 번에 도달을 했었습니다. 그러면은 그 이상부터는 가격 부담이 있어지는 거거든요. 예전에는 SK바이오팜 처음에 말씀드린 것처럼 그 이상부터는 가격 부담이 있다라는 것처럼 그때는 가격 부담이 있었는데 지금 같은 경우는 한 3주 동안 수렴을 이루면서 종목들이 어느 정도 제 위치를 찾게 됐고요.
그렇죠.
제 위치를 찾고 다시 upside가 시작이 되는 거예요. 그런 것 같은 경우는 일단은 아마도 앞으로도 이쪽으로는 매매를 해야 되겠다. 특히 이제 태양광 쪽에서는 아시다시피 OCI라든지 현대에너지솔루션, 한화솔루션 이런 종목들이 회자가 되고 있기 때문에 이 세 가지 종목 쪽으로 좀 매매를 이루셨으면 좋을 것 같고요.
네. 네.
뭐 풍력 안에서는 제가 좀 이따 종목을 좀 준비를 했으니까는 그때 말씀을 드리기로 하고요.
네. 신재생 에너지는 여전히 유효하다.
예.
그리고 그럼 신재생 에너지는 올라올 때 제일 강한 쪽을 봐야 될까요? 아니면 상대적으로 덜 올라왔던 숨겨져 있는 쪽을 봐야 되는 걸까요?
이럴 때마다 항상 제가 답을 드리는데 매매는요 강한 쪽에서 하는 게 맞고요. 매매는. 왜냐면은 아직까지도 신재생에너지 쪽을 매매하시는 분들은 일종의 단기 매매를 원하시는 분들이 꽤 많습니다.
네.
그러면은 시세가 올랐을 때 강하게 시세를 매물을 잡아먹는 거죠. 그렇게 되면은 강한 종목들이 단기 시세는 빨리 나올 수 있는데 대부분의 시청자분들이 단기 매매를 하시는 것보다는 좀 중기적으로 투자를 하신다는 분들이라면은 지금 밑에서 막 돌기 시작한 종목군들이 있어요.
네.
그래서 그런 종목들을 좀 찾아보셔서 매매를 하시는 거 나쁘지 않고요. 손맛을 보신다면은 단타가 맞는데 지금 단타 하다가 최근에 좀 시장이 빠지면 좀 많이 좀 난감해지셨던 거거든요.
네.
그래서 중기적인 위치에서 좀 떨어질 때마다 분할 매수 의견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네, 여전히 신재생 에너지 관련주는 우리 그린 뉴딜과도 그리고 미국 대선의 조 바이든 후보의 이런 수혜에 대한 기대감까지 더해지면서 오늘 시장 안에서는 신재생 에너지 관련주들 쪽으로 좀 매기가 쏠리고 있습니다.
그렇죠.
차트를 보면 사실 시장이 흔들리기 전부터 좀 더 먼저 조정을 받기 시작해서 이제 조금 바닥을 다지고 고개를 들면서 이제 양봉을 그려내고 있는데 지금 시점에서는 트레이딩 관점으로 가장 일단 중소형주 안에서는 좋게 보는 업종이신 거죠.
그렇죠. 왜냐하면은 돈이 쏠릴 곳이 이쪽밖에 없어요, 지금. 예.
그러면 그 바이든 후보의 또 하나의 이제 인프라 쪽 같은 경우 오늘 이제 현대제철, 포스코 그리고 기계 쪽에서도 현대건설기계, 진성TC, 뭐 진성TC는 다른 이제 모멘텀도 있기는 하지만 이쪽에서 올라오고 있는데 이쪽은 단기적이라고 짚어주셨네요.
왜냐하면은 우리가 중기적으로 계속 매매를 이어가려면은요, 시세가 연속적이어야 되거든요. 근데 기술적으로 봤을 때는 어느 정도 빠졌다가 전고점부에서 밀리는 위치까지 좀 와 있긴 해요. 철강이나 기계 쪽 자체가.
네.
근데 기술적으로 좀 부담이 있는 상황이고 업황이 그렇게 강력하게 돌았느냐라는 부분에 있어서도 아직은 시기상조. 특히
근데 포스코 3분기 흑자 전환 얘기 나오던데요.
3분기 흑자 전환 수준은 오늘 좀 반영을 했다라고 좀 보고 있고요. 내년에 대한 부분인데 경험적으로 철강주가 계속 연속적으로 가려면은 중국 경기가 살아나야 되거든요.
미국의 이런 인프라 투자보다.
그렇죠.
네.
중국 경기가 살아나야 되는데 물론 코로나 확진자 제로 행진을 이어가고 있는 중국 입장에서 괜찮다고 할 수 있는데 중국 시장 그 철강주는요. 중국 상해지수 차트랑 비슷하게 보셔도 부담이 없어요. 아직은 상해지수 같은 경우도 박스권 하단부에서 뭔가 좀 의미 있는 움직임을 보이고 있지는 않기 때문에 아직까지는 철강주는 좀 단기적인 시각에서 볼 수가 있겠고요.
네.
일단 그래서 일단은 매매 측면에서도 신재생 에너지 쪽을 하시는 게 일단 저는 지금이 가장 낫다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기계도요? 기계도 철강과 같은 view로 보세요?
기계 같은 경우는 일단 이슈가 좀 많이 틀려요. 특히 아까 진성티씨 말씀하신 것처럼 여러 가지 이슈들이 있기 때문에 그거 기계 쪽은 종목별로 대응이, 특히 두산인프라 이쪽 같은 경우는 매각 이슈도 같이 섞여 있어서 종목별로 대응이 좀 맞을 것 같습니다.
그렇죠. 뭐 현대건설기계도 최근에 이제 두산그룹 관련한 이슈까지 엮여 있다 보니까 이런 쪽은 다른 이런 이슈와 맞물려서 봐야 되는 쪽으로 철강과는 좀 별개로 봐야 된다.
그렇죠.
결국에는 철강과 기계에 대해서는 기계는 좀 트레이딩 관점, 철강은 단기적으로 오늘 일단 그 시세를 어느 정도 반영했다라는 측면에서는 역시 정책 관련주 신재생 에너지를 최선호 업종으로 또 짚어주셨습니다.
사실 오늘 철강이 강하고 이와 함께 자동차, 화학이 오늘 가장 눈에 띄잖아요. 외국인의 매수가 적극적으로 더 들어올 것이냐에 대해서는 연속성에 대해서는 사실 좀 보수적인 관점으로 이야기해 주셨다면 오늘 화학과 자동차 이런 대형주들의 강세도 그러면 연속적이지 않을 수 있나요?
화학과 자동차는 실적이 뒷받침되면서 올라오고 있거든요.
그럼 이쪽은 좀 더 볼 수 있는 건가요?
저는 이쪽이 더 주도주라고 보고 있습니다.
외국인 수급의 연속성과 상관없이요?
상관없이. 왜냐하면 기관이 들어올 수 있기 때문에. 왜냐하면은 현대차부터 말씀을 드릴게요. 현대차 같은 경우가 대부분 투자자분들이 언제 살까를 한 달 전부터 고민하셨어요.
맞아요.
한 달 전부터. 결국 오늘 또 신고가를 세게 썼거든요.
아마 다 보시긴 하셨을 거예요.
다 보시긴 했는데 그거를 언제 들어갈까인데 저는 뭐 오늘은 조금 높긴 하더라도 조정받을 때마다 들어가야 된다는 시각은 계속 말씀을 드리긴 했고요.
맞아요.
그 이유는 오늘 자료를 살펴보니까는 북미 시장에 드디어 선점을 했다. 지난번 신고가 날 때 제가 이 시간에 말씀드렸거든요.
네.
북미 시장이 증가할 것이다라는 예상이 나왔다라고 했을 때 신고가를 한번 썼었고, 이번 같은 경우는 데이터가 확인이 됐기 때문에 신고가를 쓴 거예요.
네.
그럼 그렇죠.
8.9%의 점유율. 네.
그러면은 일단 데이터가 확인이 된 것만큼 매매는 해볼 만한 거고요. 그리고 현대차만 올라가는 게 아니고 만도라든지 현대모비스 같은 이런 쪽도 같이 올라가거든요.
맞아요.
이유 같은 경우는 드디어 완성차가 확인이 되면은 그 부품단으로 매기가 확산되는 것이 보이고 있어요. 특히 저희가 제 현장에서 매매를 할 때 자동차 부품주는요 항상 PER가 6배 이하거든요. 근데 항상 움직이지 않았던 주식이에요.
네.
근데 그렇게 움직이지 않았었던 SL이 지금 신고가를 쓰고 있고, 평화정공이 신고가를 쓰려고 하고 있고, 현대공업 같은 경우도.
현대공업 오늘 15% 급등이네요.
예. 그러면은 이런 부품주 섹터들도 같이 움직이는 거거든요.
네.
우리가 매매를 할 때는 각 개별 종목이 실적이 아무리 좋다 그래도 연속성을 발휘하기는 좀 힘들어요. 근데 섹터가 같이 움직여요. 그럼 거기서 저평가 종목을 찾으려는 노력이 된 생각이 나고, 그리고 그 종목 등에서 실적이 뭐가 더 센 거를 찾으려고 시장이 쏠리는 거거든요.
아, 여기는 센 쪽을 보는 것보다 덜 오른 저평가주를 찾는 게 맞아요.
그렇죠. 네. 그래서 어찌됐든 지금 시장을 확인해 봤을 때 자동차 섹터로 현대차가 신고가를 쓰고 있는 상황에서 부품주 섹터까지 돌아가면서 지금 올라가고 있으니 아마도 BBIG에 있었던 뭔가의 그 주도주에 대한 바톤을 현대차 자동차 섹터가 지금 바톤 터치를 하고 있다고 하고는 느낌이 좀 들고 있는 중이고, 화학주들 같은 경우 조금 더 말씀을 드리자면 일단 화학주도 진짜 종목마다 다 틀리긴 하거든요.
네. 네.
또 오늘 신고가가 쓴 대한유화 같은 경우는 제가 한 4주 전쯤에 좀 신고가 썼을 때 말씀드린 것 같은데, 대한유화가 화학주로 재평가가 되는 것보다는 분리막, 전해질 쪽에서 재평가가 시급하다라는 그 내용이 이미 나왔었어요.
2차 전지 쪽으로.
그렇죠.
네.
근데 이 전에 분리막에 대한 부분 자체가 왜 그렇게 되냐면은 지금 2차전지 섹터가 좀 약한데 분리막 같은 경우는 새로 들어가는 소재 쪽이거든요. 셀업체라든지 기타 양극재, 음극재 이런 쪽은 기존의 시장에서 핫하게 움직였던 쪽이고 분리막 같은 경우는 최근에 되는 부분인데 주가가 re-rating이 될 수 있다.
네.
매출단이 5,000원 이상 나올 수 있다. 이런 부분이 최근에 시장에서 계속 회자가 되었었기 때문에 대한유화가 신고가를 쓰는 거예요. 오늘 같은 경우에 물론 내용은 유가 하락이 긍정적인 이슈가 된 거죠.
네.
뭐 납사라 그래서 석유 제품을 주요 원료로 하는 국내 화학업체들 같은 경우는 충분히 스프레드 개선이 있을 수 있다. 이거는 근데 우리가 누구나 할 수 있는 내용이고, 근데 이러다 유가 올라가면은요. 그러면 또 주가가 또 정체될 수 있는 거거든요.
그럼 오늘 롯데케미칼의 상승보다는 실적이 나오는 대한유화나 금호석유 쪽을 더 보세요.
예. 맞습니다. 오히려 주가 측면에서 바뀐 위치를 봤을 때는 부담이 좀 있을 수 있거든요. 그래서 오늘 뭐 10%, 11% 올라갈 때 들어가는 건 아니에요.
그러니까요.
아닌데 막상 다음 때, 다음 타자가 뭐가 올라갈 수 있을 것이냐. 롯데케미칼 같은 경우는 박스권 상단에 올라와 있단 말이에요. 그럼 다시 박스권 하단 때 잡으면 되고, 대한유화라든지 이런 쪽 같은 경우는 박스권이 아니고 5일선이라든지 21선 닿을 때 잡는 거죠. 그런 종목들은. 매매 자체가 그만 기울기가 좀 틀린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화학 업황만 가지고 있는 쪽보다는 사실 이슈가 있고 실적을 받쳐주는 그런 모멘텀까지 있는 대한유화를 조금 더 중심으로 조정을 받았을 때 이야기해 주셨던 그 자리에서 관심을 갖는 것이 유효하지, 지금 유가의 흐름과 연동되면 사실 뭐 하반기에 회복될 것이다 리포트 나오면서 사실 롯데케미칼을 오늘 끌어주고 있긴 한데 이쪽보다는 화학 업황보다는 지금 대한유화, 금호석유까지 실적이 나오는 부분을 조금 더 보자는 거네요.
그렇죠. 그렇죠. 개별, 예. 이게 좀 이런 말씀 드리기 좀 그런데 그만큼 시장이 어려워지고 있다는 증거예요.
맞아요.
왜냐하면은 이미 올랐었던 기존의 주도주 섹터 같은 경우가 지수가 빠질 때 더 많이 빠지고 올라올 때 덜 오르거든요. 그러면 주도주 섹터가 일단은 부재한 가운데서 다른 섹터로 지금 채워지고 있는 중이란 말이에요.
네.
그러면은 시장에서는 매매를 할 때 이미 주도주 섹터에 많은 부분이 물려 있단 말이에요. 물려 있는데 새로 시작되는 부분들 같은 경우는 막상 붙기가 어려워지는 거예요. 왜냐하면 네.
맞아요. BBIG가 지금 쉬잖아요.
예, 예.
그리고 지금 신재생 에너지랑 지금 화학 업황 안에서도 지금 실적 받쳐주는 데랑 자동차랑 이쪽으로 미처 옮겨가지 못하고 기존의 주도주를 가지고 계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뭐 카카오랑 네이버라든지 뭐 LG화학 전기차라든지 이쪽에서는 그러면 어떻게 옮겨가시는 게 좋아요?
그렇지. 일단 저는 이럴 때는 10%든 20%든 일단 물량을 좀 줄이시는 게 어떨까라는 말씀. 다 손절은
뭐 대표적으로 카카오 네이버를 갖고 계신 분도요.
일단 카카오 기준으로 봤을 때도 뭐 카뱅 상장 이슈라든지 카카오페이 상장 이슈는 여전히 살아있는 부분인데 그 이슈가 나왔음에도 불구하고 주가가 이평선 계속 회복을 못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단기적으로 이쪽보다는 다른 데 시선이 쏠려 있잖아요.
그렇죠.
네.
그러니까는 우리가 주가를 판단할 때, 우리 주도주를 판단할 때 이런 말씀 드리거든요.
네.
주도주는 시장이 빠질 때 안 빠지는 게 주도주예요. 근데 시장이 빠질 때 더 빠졌단 말이에요.
바뀐 거네요.
바뀐 거죠.
네.
그래서 그걸 판단했는데 지금 위에서 한 손실이 나셨던 분들 같은 경우는 5% 정도, 10% 정도인데 그 정도 부분을 다 매도하는 건 아까우니까 지금 움직이는 쪽에서 매매를 해야 되고 아마도 지금 지수가 빠졌다가 그럴싸한 상승 오늘 첫 상승이 나오는 거거든요.
네.
그러면 경험적으로 첫 상승이 나올 때 움직였던 주식이 그 다음 세대의 주도주가 되는 게 맞아요.
네.
그래서 오늘을 방송을 좀 나름 잘 말씀을 드린 이유도 오늘 움직이는 섹터들이 주도주가 되니까 적어도 다음에 우리가 물려있던 종목들이 좀 올라오긴 하겠죠. 실적 시도 오면. 그러면 올라올 때 종목을 좀 비중을 줄여서 다시 이쪽으로 우리가 매매할 준비를 해야 될 준비는 해야 되겠다는 게 맞는 것 같아요. 예, 예.
기존 주도주를 갖고 계신 분들, 하지만 시장이 반등이 나올 때도 강하지 않는 쪽이라면 어느 정도 비중을 줄여서 지금 오늘 올라온 쪽 결국에는 자동차와 신재생 에너지인데 이쪽이 그러니까 차기 주도주로서의 힘을 가져가니 이쪽으로 조금씩 조정이 나올 때마다 옮겨갈 수 있는 준비를 해놓자라는 의견을 주셨습니다.
그렇죠. 그렇죠.
사실 오늘 뭐 철강이라든지 화학, 자동차 대형주를 중심으로 외국인의 매수가 들어오면서 좀 올라서 중소형주보다는 대형주일까라고 여쭤봤는데 여전히 대형주보다는 중소형주 단에서의 이런 전략과 더불어서 이런 종목에 대한 이런 트레이딩 이야기를 해주셨으니까 압축을 해서 이야기를 해보죠. 신재생에너지, IT 부품주, 그리고 이제 자동차에 대한 이야기 해주셨으니까 어디에서 종목을 갖고 오셨을까요?
일단 지금 오늘 움직이는 거를 갖고 오긴 좀 부담이 있어요. 그래서 일단 풍력 쪽에서 DMS 쪽 갖고 왔고요.
네, DMS.
DMS라는 종목을 들어보신 분들이 제가 풍력이라 얘기하니까 무슨 소리 하는 거냐라고 놀라실 텐데 DMS가 풍력 사업에 대한 부분은 2013년도부터 시작을 하고 있고요. 뭐 대부분 분들이 OLED 장비 업체라고 알고 계신데 일단 풍력에 대한 부분이 지금 시장에서 알려지고 있는 중이다라는 거예요. 왜냐하면은 동사 같은 경우는 한전이랑 중형 풍력기 사업을 지난 7월부터 다시 실증 작업을 마쳤거든요. 그래서 올해 같은 경우는 최소 2,000기까지 중력 풍력 발전기 설치한 가는 입지를 우리가 확인할 수 있다는 거고, 그러면 지금 새로운 풍력에 대한 어닝, 실적이 계속 지금 처음 시작이 되는 거거든요.
풍력은 신재생 에너지는 강한 쪽에서 해야 된다면서요.
아니 그러니까는 매매는 강한 쪽에서.
네.
근데 지금 같은 경우는 밑에서 올라온 종목을 크게 본다는 측면에서 봤을 때 이렇게 좀 밑에 있는 종목을 좀 말씀을 드리는 거고, 샀다 팔았다 할 거면 지금 CS 윈드라든지 CS 베어링을 해야죠.
네.
근데 지금은 추가적으로 upside가 크게 보이는 종목을 말씀을 드리는 중이고
그럼 이쪽은 샀다 팔았다가 아니라 들고 가는 거네요.
들고 가는 거죠. 네.
그리고 두 번째 같은 경우는 의료기기 전문 업체 비올이라는 업체가 자회사가 있어요. 그러니까 지분 가치를 40% 정도 가지고 있는데 그 종목이 아마도 연내에서 내년 초 정도 하면은 상장할 이슈가 좀 있습니다. 그래서 자회사의 상장 이슈부터 시작해서 OLED 같은 경우가 올해 움직인 적이 단 한 번도 없죠. 아마도 OLED 같은 경우 올해 하반기에서 내년 초까지 움직일 텐데 중국 OLED 투자 수혜에 대한 부분은 충분히 다시 OLED 업체로 갈 수가 있어요.
네.
그러면은 뭐 풍력이라든지 OLED 그리고 자회사에 대한 상장 부분이 같이 가지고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복합적인 부분은 충분히 DMS 그리고 실적으로 지금 굉장히 쌉니다.
복합적인 모멘텀으로.
그래서 PER가 한 7배 정도밖에 나오지 않는 상황이라서 지금 수준은 충분히 부담이 없다. 목표가는 11,000원, 손절가 8,500원 제시할 수가 있겠습니다.
들고 가는데 전고점 부근까지밖에 목표가 안 주세요?
네. 일단 그때 가서 대응을 할게요.
<laughs> 네, DMS는 상대적으로 덜 오른 지금부터 이제 복합적인 모멘텀으로 저평가되어 있는 만큼 좀 들고 가보자.
네.
1차 목표가로는 11,000원 선을 또 제시해 주신 만큼 신재생 에너지 관련한 모멘텀 또 주목해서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주주의 세계 와우넷 박현상 파트너와 함께했습니다. 최근에 이런 타점, 타율이 굉장히 높으신데 좀 기대를 걸어보도록 할게요.
아유, 고맙습니다.
오늘 수고하셨어요.
감사합니다.